울산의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이 전체 15%로 10여 년 만에 두 배 높아졌습니다. 시니어 인구의 비율이 급격히 늘고 있는 만큼 인식 대전환이 절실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돌봄의 대상이 아니라 시니어들이 우리 사회의 당당한 주역이라는 생각으로 협력해 나가야한다는 겁니다. 김영곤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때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였던 울산. 하지만 10여 년 전부터 평균 연령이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지난 2011년 울산의 65세 이상 인구의 비중은 7.08%였습니다. 하지만 10년 뒤인 2021년엔 거의 두배가량인 13.64%로 늘었고, 올해 5월에는 15.26%로 증가했습니다. 더욱이 2년 뒤인 2025년엔 65세 이상 인구의 비중이 20%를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 2030년엔 24.4%까지 치솟을 전망입니다. 일자리가 정체 또는 감소하면서 지난 2016년 초부터 젊은 층의 탈울산 현상이 심해진 데 따른 것입니다. 결국 초고령 사회로의 진입이 불가피한 만큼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한 인식의 대전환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우리 울산시가 초고령 사회로 가는 어떤 그 시기가 굉장히 빠릅니다. 우리의 어떤 그런 노령화에 대한 부분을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긍정적으로 보는 그런 어떤 혜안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시니어를 단순히 돌봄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사고에서 벗어나 시니어가 우리 사회의 주체라는 인식을 확고하게 가지고 이들의 경험을 배우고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니어는 그동안 돌봄의 대상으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인구 구조 변화에 따라서 시니어가 돌봄의 주체가 되고 객체가 되는 같은 그 공동선상에서 고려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
또 이 같은 인식 개선을 위해 시니어 센터의 확충과 재취업 지원 등에 대한 체계적인 사회 시스템 마련이 꼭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ubc 뉴스 김영훈입니다.